Yo, hello.
Hello, hello.
유쾌하시구만.
한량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량하십니까? 오늘 이제 주말 맞아서 마시 산트랄 갑니다. 여기 새로 오신 분들 이제 마시 산트랄 소개해 주려고. 및 우리 이제 오성이 곧 가서 나의 파트너 <laughs> 이제 유니폼들 조지러 가야죠. 기념품 사러.
Let's get it.
Let's get it.
CHO 그 하나 새기려고.
마킹까지.
아, 마킹까지.
근데 진짜 그런 센스는 어디서 배워요?
아이, 다 작곡한테 배웠지.
이렇게 또 사회생활 한번 배웁니다. 예의는 역시 나오죠.
작곡과 함께하면 이 영감이 언제나 떠오르지.
무슨 그런 말을.
한량 관찰기 보면
이거 잠깐
한량관찰기를 보기만 해도 예의 범절을 배울 수 있다고.
그냥 진짜 배울 수 있어. <laughs>
구독 좋아요.
지금 카메라 녹화 안 되고 있는데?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아, 안 되고 있구나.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우리 카메라에서 계속 쭉 살아요.
그건 좋아요. <laughs> 그건 좋아요.
그건 좀 좋네.
그거 좀 좋네.
그리울 것 같다 진짜 여기.
우리의 집결지.
진짜 맛집.
Good morning.
뭐해?
Good morning.
Est-ce que tu viens souvent les samedis?
여기도 괜찮긴 하거든. 아, 잠깐, 여기부터 볼까 그냥?
여기
여기가 레트로가 좀 더 많아.
게 많아요 이 집. 우와.
이번 시즌 거 AT다.
AC
이번 시즌 거 첼시 이것도 있네. 트레이닝 키트도 있고.
팔이 예쁘다.
AC 레트로.
어제 레트로. 이게 있네. 랜포드가 있네. 좋지 좋지.
이 정도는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 좋지. 마킹도 예쁘. 그거 자수.
와, 옛날 거 레알 이거 황금 이거다.
와, AIG 띠링띠링.
나 이거 샀어, 이거. <laughs>
와, 맨유.
언제 샀어?
나 저번에 혼자 왔을 때.
아, <laughs>
그래요?
이거 2008년 그거 그 챔스 결승에서 결승 그거 달려있는 그 MTD match day.
아, 언제 샀대?
이 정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A급.
일단 가격 한번 여쭤봐야겠네요.
일단은 다 그냥 만세파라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이제 최대 만에서 이제 깎아야죠. 오, 괜찮다.
이거 어때요? 괜찮아요?
근데 얼굴 톤이랑 잘 어울린다. 눈도장.
확실히 맨유가 많구나.
수도는 없나?
여기가 그 유튜브로 봤던 거기구나.
네, 맞아요. Allez-y. Bonjour, bonjour. Ça va? Ça va bien?
그래서
한번 보시죠. 여기 뭐 또 여기도 최근 건 많아서.
버티 버티.
Petit petit.
리버풀. 처음 본다. 이거 좀 작아 보이네.
Il y a oui, C'est la même, mais juste en noir de couleur.
진짜 기념품으로.
Non? Ok, d'accord. Donc oui.
유니폼.
셀.
아, 자매. 오, 자꾸.
어?
그 진짜 잘 어울려.
진짜?
어. 와, 블랙 왜 이렇게 예뻐?
Donc 14 total. 14, 14 normalement.
의미가 있어.
예, 진짜 끌리는 거. 약간 인터뷰하기
Wow.
Parce que les maillots, les prix sont différents, amigo.
Ah, ils sont tous sont mêmes, non?
Non, il y a les maillots différents.
Le bébé ici, oui.
같이 가자. 내고 힘을 실어.
Ah, c'est.
Ça, c'est
아, 레트로는 좀 비싸다.
Ça, on va faire ça. Vous êtes nos amis. On va faire ça à 10 000. Ça ne me dérange pas. Mais ici, là, c'est comme tu dis là, cette fois.
Ok. Donc,
Ça, c'est les anciens.
가격
아, 성민.
Il n'y a pas de problème. Fais-lui le prix.
오케이. 일단 10만 하고 나중에 계산하자.
오케이.
1, 2, 3, 4, 5, 6, 7, 8, 9, 10. 오케이.
오케이. 오, 푸짐하다.
동대문 시장이야 여기.
7,000원 한 장 7,000원. 와, 잘 샀다.
오케이. Merci beaucoup. À la prochaine. Ouais. Ouais, donc c'est la dernière fois de.
Qui viennent ici.
Ouais.
Non,
Okay, last time.
Ouais.
The last time.
Thank you.
Okay, goodbye.
Yeah. Thank you.
You travel fine.
Ouais.
On va faire photo de famille avec lui.
아, 오케이, d'accord, c'est bon, c'est bon.
아, 오케이, 매우.
아, 좋다.
C'est bon, c'est bon.
오케이.
오케이. 사진까지 해주시네.
그러니까.
진짜 특별하다.
역시 의리다, 의리. 네. 오케이, à la prochaine. À la prochaine. Ciao, ciao.
Au revoir. Thank you.
접시 안 받은 사람?
나요.
그냥 나. 접시 두 분 거 모자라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지만 우리는 추억을 남긴다.
어이.
잘 먹겠습니다.
방해하지.
아, 마라.
너도 생?
네.
네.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다들 건강하게 있다가 한국에서 볼 수 있으면 만나요.
네.
예.
누나 더 생긴 거야?
합니다. 귀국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귀국 축하합니다.
생일이에요?
귀국.
저기 어후바 나바.
오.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그 유지하고 있으세요. 됐어.
자,
사진 타임 있겠습니다. 한 사람 드시고요.
아니 뭐 이런 걸 어쩐지 뭐 연기 아! 제발. 와. 어? 잘 보내줬어?
어, BGM.
불 꺼나? 불.
아 아니
와!
멋있다.
아 진짜 대박.
맞아. 와.
승리손.
어 뭐야?
말도 나와요.
아 뭐야?
벌써 떠난다는 시간 진짜 빠르다.
방방방.
아이고.
근데 영상 되게 잘 만들었네.
아 대박이다. 아. 아, 아니 뭐 이런 걸까지. 아니. 아.
그렇지, 그렇지.
귀엽다. 귀여운데?
아, 두그지.
아, 감사합니다.
순이가.
Hello, Bam.
어? <laughs> 제대로 잡았네.
왜?
진짜 베트남 느낌 됐어.
맞네요, 맞네요.
아닌 것 같은데 수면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달라고. 아니야.
아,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어, 됐어, 됐어.